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쏙쏙들이 열어 보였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아니, 여러, 여러 사람들 있지만 내가 박수 한마디 그냥 안 쳐주시니까 내 마음 <laughs> 아니 이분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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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를 한번 쳐주셨습니다. <laughs> 이분께서 박수를 쳐주셔서 내가 끝까지 내가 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봐주지 않으면 내가 용기를 잃고 그냥 고개를 숙이는 경향이 있고 내가 초라하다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봐주시고 야, 못해도 저를 이렇게 봐주시면 언젠가는 잘할 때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 여러분들이 슬플 때나 고통스러울 때 어, 그냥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이게 노래를 하지 않고 그냥 사막과 같은 그 마음속에 그 고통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노래를 하고 엔, 엔돌핀을 받을 때 더욱 뜨거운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몸을 건강하게 하고 내가 하나님께 그 고난의 길을 가고자 하는 그러한 가시밭길을 가겠다는 생각을 가질 때 내 자신을 내려놓을 때 더욱 내 마음이 풍성해지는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지려고 하고 욕심을 갖다 보면 욕심을 갖다 보면 마음의 고통이 많은 고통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내가 고통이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내가 내 마음을 갖고 나가면서 뜨겁게 뜨겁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사람들이 분노에 차 있고 어, 그렇게 많은 생각들을 그냥 어려운 생각, 많은 고민들을 머릿속에 가득 채워서 이렇게 숨이 막히고 또 어려워하십니다. 더욱 뜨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같이 같이 뜨겁게 살았으면 합니다. 더욱 더욱 웃고 웃자 웃자 웃어봐 하루가 즐거워. 웃자 웃자 웃어봐 내 몸이 즐거워. 그렇습니다. 화이팅 합시다.